치며 서러워라 나도 봐라.
작곡가 점수 70점. 역시 정의성 작곡가는 점수를 줄 수가 400점 만점입니다. 100점이 걸려 있습니다.
너무 세네요. 박서진. 서진이가 너무 셉니다.
확실히 서진이의 이미지가 있어요. 약간 이렇게 움직여주는.
소리가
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예전보다는 달라졌어요.
이 노래를
오늘 노래 제일 잘했어요. 오늘은 우리 박서진 후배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예.
우선 제가 볼 때는 가창력을 요하는 이런 노래를 부르니까 지금까지 박서진 씨가 부르지 않았던 새로운 자기 어떤 숨어있는 실력이 오늘 보여줬다는. 그동안 노래 보면 약간 이렇게 뭔가 자기 스스로가 위축되는 그런 표정이 많이 보였는데 여기는 당당한 그런 어떤 새로운 어떤 가창력의 소리가 나옴으로 해서 박서진이라는 사람이 이런 것이 있어? 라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노래를 한번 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박서진 군을 17살 때부터 제가 지켜봤어요. 사실 이런 노래는 힘을 기반으로 노래를 해야 돼요. 힘이 기반이 안 되면 사실 좋은 감정을 전해줄 수가 없죠. 그래서 서진이의 가장 그 약점이 소리의 힘이라고 늘 여겨왔거든요. 그 부분만 보완이 된다면은 우리 서진이가 지금보다도 더 큰 가수로 거듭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박서진 779점. 아쉽게도 1위를 탈환하지 못했습니다. 네?
노래 좋았는데.
아니 근데 관객 점수 진짜 높아요. 222예요.
이게.